내부의 소스들까지 같이 indexing이 되면서 코파일럿이 인지할 수 있는 데이터의 범위가 확장이 된다. 사내에 존재하는 다양한 데이터들도 커넥터나 플러그인을 통해서 더욱 잘 활용할 수 있게 된다는 부분. 제가 이제 오늘 말씀드리려고 했던 핵심입니다.
음. 기업마다 그 데이터를 보관하거나 활용하는 거- 환경들이 다 다르지 않습니까?
네. 네네.
저장하는 방식이 또 다를 수도 있고, 뭐 이 굉장히 다를 텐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렇죠. 저희 코파일럿이 엠삼육오 기반 데이터에서만 동작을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하지만 이제 기업에는 엠삼육오 말고도 활용해야 되는 다양한 데이터 소스나 플랫폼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코파일럿은 해당 데이터 소스나 그런 서드 파티 플랫폼들을 위해서 크게 두 가지 확장 옵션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 보시는 Copilot plugin이라는 부분하고 Microsoft Graph Connector라는 부분이 바로 그것입니다. Copilot plugin은 스킬 확장이라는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indexing이 없이 우리가 그 프롬프트에 어떤 키워드가 입력이 됐을 때 그 키워드하고 가장 유사한 에이피아이나 그 프로그램들을 호출을 해서 조회된 검색 결과를 반환해주는 어떤 프로세스입니다.
음,
그래서 호출하고 조회된 검색 결과를 반환해주는, 혹은 여기다가 다시 key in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음, 음.
데이터를 변경시킬 수도 있는 간단하게 그걸 이제 플러그인이라고 하고요.
아, 그래요? 음.
저기 코파일럿에 플러그인 기능들이 추가가 된다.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 두 번째 보시는 Graph Connector라는 거는 엠삼육오 데이터는 기본적으로 indexing을 하죠.
네.
최초에. 같은 수준의 indexing을 회사 내부에 있는 데이터들이 통합적으로 semantic 검색과 텍스트 요약이 가능해진다는 걸 의미를 합니다.
아,
그 코파일럿이 활용할 수 있는 데이터의 범위가 확장이 된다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Graph Connector는 지식을 확장한다는 개념, 데이터 범위가 넓어진다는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똑같이 외부 데이터긴 하죠. 양쪽이 다 외부 데이터긴 한데 Copilot Orchestrator가 plugin의 개념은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조회하는 개념.
음, 네.
Graph Connector 같은 경우는 semantic indexing.
음,
그러니까 indexing이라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뭔가를 창조해내는 코파일럿 본연의 기능으로 좀 더 가깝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첫 번째 사용자가 이런 질문을 합니다.
음,
코파일럿한테. 어, 나에게 할당된 업무들을 좀 알려줘. 코파일럿은 그러면 그 프롬프트 내에 들어온 키워드를 인식을 해서 사용자가 쓸 수 있는 플러그인들을 여러 개를 조회를 해봅니다.
네.
지금 장표에 보시면 크게 네 가지 지금 플러그인이 존재를 합니다.
음,
코파일럿이 사용자의 의도를 감지하는 거죠. 어, 나한테 할당된 업무라고 하는 걸 보고선 가장 관련성이 높은 플러그인을 식별해냅니다. 이 키워드는 Priority Matrix라는 플러그인에서 가져와야 될 키워드야 라는 걸 코파일럿이 Priority Matrix를 호출하게 되는 거죠.
네. 네.
이 사람한테 할당된 아이템을 찾아옵니다. 그 부분들에 대해서 내가 뭐 처리한 결과를 key in을 하게 되면 입력을 다시 보낼 수도 있습니다.
네.
업데이트를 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음,
플러그인은 이런 방식으로 이제 동작을 한다라는 부분 설명을 드렸고, Graph Connector는 사내 혹은 클라우드에 존재하는 다양한 외부 데이터들이 지금 보이시죠.
그러네요.
이 그래프 엔진이 외부 데이터 소스하고 연결이 되면 이 데이터들이 그 코파일럿이 불러들이는 semantic indexing하고 결합이 됩니다.
음.
그래서 기존에 우리가 쓰는 엠삼육오 데이터와 더불어 내부의 소스들까지 같이 indexing이 되면서 코파일럿이 인지할 수 있는 데이터의 범위가 확장이 된다.
음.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 기업에서는 단순히 엠삼육오에 있는 데이터들만 활용하실 게 아니라 기존에 이미 클래식하게 많이 저장되어 있는 사내에 존재하는 다양한 데이터들도 이 커넥터나 플러그인을 통해서 더욱 잘 활용할 수 있게 된다는 부분, 제가 이제 오늘 말씀드리려고 했던 핵심입니다.
그 기업마다 그 데이터를 보관하거나 활용하는 거- 환경들이 다 다르지 않습니까?
네. 네네.
저장하는 방식이 또 다를 수도 있고, 뭐 이 굉장히 다를 텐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렇죠. 커넥터를 연결하게 되면은 같은 레벨로 끌어올 수 있게 되고, 기존 이제 회사 내부에 있는 데이터들은 중요한 부분들이 보안에 대한 부분입니다.
네. 음, 음, 음,
엠삼육오에 존재하는 데이터들은 엠삼육오 territory에 존재하는 보안 정책들을 상속을 받게 되지만, 회사 내부에 있는 데이터들 같은 경우는 아마 뭐 권한이라든지 문서의 라벨이라든지 어, 이런 부분들, 외부로 유출이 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한 아마 그 보안 정책들이 같지 않기 때문에 그러한 정책들을 일원화해 줄 수 있는 부분들, 관리자나 운영자분들이 어, 조금 더 이제 그러한 부분들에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중요하죠. 음, 네, 신경 써야겠네요.
변화 관리 혹은 교육의 측면에서 접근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음,
씨앤토트에서는 다양한 변화 관리 프로그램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음.
개별적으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기업 입장에서 한번 팔로우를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코파일럿이 모든 걸 해결해 주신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음. 코파일럿은 저의 이제 비서, 부조종사, 하지만 결정은 자기가 한다. 이런 부분들도 꼭, 어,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에이아이가 우리의 업무 환경을 많이 바꿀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네.
근데 이거를 어떻게 잘 활용할지는 진짜 고민이 많을 것 같고, 단순하게 뭐 솔루션을 도입해서 또 매뉴얼만 읽는다고 해가지고 잘 쓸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지속적으로 공부를 해야 되고, 씨엔토트와 같은 이런 컨설팅과 또 이런 서포트 해주는 기업들과 함께 같이 만들어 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네. 시행착오를 많이 좀 줄일 수 있습니다.
네네네, 그럴 것 같습니다.
네.